아니 어떻게 이렇게 게임을 하실 수가 있습니까, 형님? 와, 진짜 이거는 리스펙합니다, 진짜. 와.
Go, go, go!
아, 봉추 형 왔어요. 자, 야무지게 한번 캠 키고 핸들 딱 10kill하고 하겠습니다. 일단 kill을 좀 봐야겠다. 와, 난 이제까지 스포를 하면서 별의별 kill은 다 봤는데, 와, 씨, 이런 kill은 처음 보는데.
적군의 파괴 공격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뭐야?
기필코 저지하십시오.
아니, 씨, 램보식스네, 진짜. 와, 씨, 램보식스야. 방향키가 옆에 오른쪽 이동키야. 이거 뭐야, 이거 해야 돼. 옆에 숫자 키네. 와, 씨, 이거 키보드로 보여줘. 이거는, 이거 보여줘야 되노? 자, 이거 올릴 수 없나?
네?
아, 저기 안 돼. 비춰진다. 저기 비춰진대.
있나요?
아, 키 이걸로 해야 돼, 씨. 옆에 램보식스, 씨. 1번, 2번, 3번, 4번. 와, 이거 존나 어렵네, 이거. 당연히 앉는 키는 오른쪽인데, 점프가 뭐지? 점프가 0번이네. 아니, 씨, 아니, 0번으로 어떻게, 아, 0번으로 어떻게 저걸 해? 어? 아니, 0번으로 어떻게 고점을 써? 고점 되겠다. 아씨, 근데 이거. 뭐, R2비트 아세요? 일단 고점 포기. 아씨, 이거 택기도 못 누르겠는데? 아, 이거 잠깐만, R키가 뭐지?
알 방향?
어.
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
알 방향.
R 가는 게 뭐지?
근데 근방에 있겠지 뭐.
아, R 가는 키가. 이거 R 가는 키가 뭐예요?
딜리트래. <laughs> 말했잖아요. 저 근방에 있을 거라고. <laughs>
아, 이거 진짜 최악의 저건데.
자, 일단 1kill.
팔 아파요.
아, 이제 됐어. 꺼지면 돼.
네.
그냥 비추고 내려버려.
네. 여기 가면 됐네요.
맞네. 씨, 템도 노템이고 극악의 조건이다, 지금.
안 되네요.
씨, 무속도 없고. 그거 다인 거는 아느키가 오른쪽에서 다 했다. 저 태키는 뭐예요? 태키? 보는 거. 엔터? 엔터 아닌데?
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
가운데 굴리는 거. 가운데 굴리는 게 뭐지? 아, 무슨 씨. 걷는 키는 또 뭐야? 힐이라고? 힐 아닌데? 힐 아니에요, 형.
필이 걷는 거라요.
아, 힐이 걷는 거라고?
어.
이거 뭐 사람인가? Oh, yes. 아, 꽃게야.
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
아니, 이거 상대방 저걸 어디 보노? 아, 이거 태키를 알아야 되는데. 그래야. 이거구나, 씨. 옆에 W 이거구나. 개소름이다, 씨. 방금 마지막 앱 빼고는 피 100이 된다.
키 겁나 어렵네, 씨. 예. 아, 씨, 아. 아, 씨. 아, 야, 씨. 키 겁나 웃기네.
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
자, 4kill 남았어요, 4kill. 자, 4kill. 스프레이 7번이라고? 스프레이 7번 아닌데? 아, 옆에 거구나. 아닌데? 아, 씨. 겁나 느려, 씨. 아. 공짜 킬인데, 씨. 아, 겁나 어렵네, 진짜. 와.
경고, 폭탄이 설치되었습니다.
이거 키를 바꾸니까 내가 아는 스포가 아니다, 이거.
아군이 패배하였습니다.
와. 대박이네. 자, 4kill만 하면 돼요, 4kill만. 그래도 4kill만 합시다. 아직 기회 있어요. 와, 씨, 레인보우 식스 설정으로 스포 하시는 분은 또 간만이네. 자, 내 친김에 각술까지. 씨. 아, 씨. 좆대뻔. 일단 각수는 무리. 템이 없어서. 씨.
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
오케이! 2kill 남았습니다. 2kill. 후, 씨. 2kill 남았어요.
그래도 좀 무속 있고 이러면은 좀 오해 좀 되겠는데. 근데 다행인 거는 앉는 키가 오른쪽이라서. 오케이, 아, 형님. 마요 형. 안 돼! 아, 씨, 랩바가 나구나. 오케이. 씨, 큰일 날 뻔했다. 자, 1kill 남았어요. 아우. 순간, 씨, 내 아이디 강남시사인 줄 알았다, 씨. 어우, 씨. 자, 1kill 남았네요. 이거, 씨. 스레파 형 캐릭터, 씨. 진짜.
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
아씨. 진짜 다행인 건 앉는 키가 오른쪽이라서 다행이다, 진짜. 와, 씨. 이게 근데 힐 버튼이 그거라서 걷는 키를 못 누르겠다. 옆에 있고 삼박인데. 오케이! 야, 이거 설키는 뭐야? 아, 설키 홈이구나. 아, 엔드구나. 오케이, 끝.
폭탄이 설치되었습니다.
미션 완료.
나 있다.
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
오케이! 기승 안녕하세요. 아유, 감사합니다. 래퍼요. 아니, 지금 제가 형님 이렇게 kill을 하는데, 아니, kill에 이런 설정을 하는데 형들, 예? 1등은 아니지. 최소한 밑에는 중간까지는 해줘야지. 물론 형들이 몸빵 해줘서 kill했습니다. 감사합니다. 이게 장안이 있는데.
폭탄이 설치되었습니다.
야, 씨, 연막도 안 날아가, 씨. 설마 1등 하는 거니? 그런 거니? 디디 형?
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
와. 야.
Going up to school, just a regular day. Meeting all your mates and you feel okay. You wanna be tough, that's a rule at school. Never tough enough, so you play it cool. Someone call you out, wanna make a bet. I know a game I can beat you at. He's got the there, don't wanna be a chicken, you're a macho man. Alive and kicking, you a showboat, not a no-no. You go higher, you go faster. What if it comes to a massive disaster?